안녕하세요. 중고차 거래의 새로운 기준 영차 이동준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의 유지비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한 번 충전으로 사백사십육 킬로미터 주행, 급속 충전 십팔 분이면 충분합니다. 실사용자 만족도 최상 아이오닉 파이브입니다. 차량 정보 바로 보시겠습니다. 와, 보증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고요. 용도 이력 없는 일 인 신조에 인기 많은 화이트 바디 컬러까지 조건 정말 좋은데요. 그럼 컨디션 체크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손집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본넷 부분도 마찬가지로 매우 좋은 관리 상태 그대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흠집 깨짐 없이 아주 밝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쪽 헤드램프 역시 흠집 깨짐 없이 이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이쪽에는 garnish hidden lighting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웰컴 라이트 작동 시에도 환하게 잘 비춰주고 있고요. 범퍼 하단부도 좋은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범퍼 아래쪽에는 중고차의 범퍼 특성상 약간의 흠집은 보여주고 있고요. 저희 채널은 투명한 거래를 위해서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습니다. 전화 상담 문의 주실 때 이 번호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가능하십니다. 그럼 운전석 측면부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프론트 펜더 부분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습니다. 휠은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더욱더 이쁜 이십 인치 알로이 휠 적용되어 있고요. 주차 흠집 없는 모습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타이어는 미쉐린 타이어, 타이어 tread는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에도 흠집 깨짐 보이지 않고요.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지고 있습니다. 앞유리, 뒷유리 역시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앞도어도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습니다. 뒷도어까지 문콕 단차 보이지 않고요. 쿼터 패널 부분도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뒤쪽 휠 부분에도 주차 흠집 보이지 않고요. 타이어 tread 앞바퀴와 동일하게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습니다. 후면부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후면 유리도 손집 없이 매우 깨끗하고요. 썬팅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썬팅은 고급스러운 루마 버텍스 썬팅 적용되어 있고요. 리어 램프는 엘이디 리어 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흠집 깨짐 없이 밝게 잘 나오고 있고요. 반대쪽 리어 램프 역시 깨끗하게 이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도 매우 좋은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고요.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충분히 넓은 적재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luggage 스크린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아래쪽에는 이쁜 매트도 잘 깔아 놓으셨고요. 보호할 수 있는 시트지를 잘 붙여 놓으셨습니다. 이 아래쪽을 열게 되면 넓은 수납 공간 확인할 수 있고요. 타이어 리페어 키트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쿼터 패널 깨끗하고요. 뒤쪽 휠 부분에는 미세한 주차 흠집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뒷유리, 앞유리도 흠집, 깨짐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이 아이오닉 파이브에는 앞좌석뿐만 아니라 뒷좌석까지 이중접합 차음유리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조용한 전기 모터와 더불어서 훨씬 더 뛰어난 정숙성 기대해 볼 수 있을 거고요. 뒷도어 역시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도어에도 사용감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에도 흠집, 깨짐 보이지 않습니다. 위쪽에는 약간의 사용감 확인되고 있고요. 프론트 펜더 부분도 매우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문콕이나 단차 확인해 볼 수 없고요. 앞쪽 휠 부분에도 주차 흠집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네 바퀴 모두 동일하게 사십 퍼센트 남아있습니다. 짧은 주행거리에 용도 이력 없는 일 인 신조 차량답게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는데요. 그럼 실내도 그렇게 깨끗할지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탑승하시죠. 시트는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천연 가죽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깔끔한 블랙 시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용감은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네요. 이 일 열 armrest 뒤편으로는 아래쪽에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양쪽으로 유에스비 충전 단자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 관리 상태도 매우 깨끗하고요. 이쪽 스피커 쪽에는 무드램프도 아주 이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천장엔 육십오만 원 상당의 비전 루프를 추가했기 때문에 훨씬 더 뛰어난 개방감까지 즐겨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천장의 관리 상태도 매우 좋습니다. 흡연 흔적은 전혀 느껴지지 않네요. 일 열은 미래지향적인 인테리어 적용되어 있고요. 사용감 없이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에 잘 유지되어 있습니다. 도어 트림에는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적용된 모습 확인 가능하시고요. 여덟 개의 스피커와 외장 앰프를 통해서 훨씬 더 뛰어난 음향감 즐겨볼 수 있을 겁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도 확인되고 있고요. 운전석 시트까지 흠집, 오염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사용감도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도 흠집, 오염 전혀 보이지 않고 사용감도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손이 직접 닿는 핸들 부분까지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smart cruise control 버튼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선 중앙 유지 보조 기능 들어가 있고요. 반자율 주행 가능하십니다. 이쪽에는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까지 확인되고 있네요. 계기판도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 오만 천팔백오십칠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고요. 운전자의 편의성까지 향상시켰습니다. 천장엔 엘이디 룸램프 밝게 비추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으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아래쪽에 이씨엠 룸미러도 흠집 깨짐 전혀 느껴볼 수 없습니다. 내비게이션도 매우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작동해 보겠습니다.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전후방 센서도 확인되고 있네요. 아이오닉 파이브에는 기본적으로 다양한 운전자 보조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를 포함한 더욱더 다양한 보조 기능들 확인 가능하십니다. 터치식 공조 컨트롤러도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지고요. 작동도 잘 되는 모습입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수납 공간, 넓은 수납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유에스비 충전 단자와 십이 볼트 시가잭 확인되고 있습니다. armrest 부분도 사용감 없이 매우 깨끗하고요. 이 안쪽에는 넓은 수납 공간 확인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간편하게 들어 올리실 수도 있고요. 이 공간을 더욱더 넓게 활용 가능하십니다. 이쪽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유에스비 충전 단자 듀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는 이 구 컵홀더 보여지고 있고요. 스마트키 두 개와 카드키까지 총 세 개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나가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좋은 관리 상태에 용도 이력 없는 일 인 신조 아이오닉 파이브 함께 살펴봤습니다. 등록증과 성능지 먼저 보시겠습니다.
등록증, 저희는 직접 매입한 백 퍼센트 자사 매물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역시 중고차는 실차주에게 구매하셔야 더욱더 저렴하고 합리적인 구매 가능하실 겁니다. 성능지, 후드와 운전석 뒷도어에 경미한 판금 정비가 있었던 차량입니다. 겉으로만 살짝 손을 본 정도라 차체 강성이나 주행 성능은 신차 그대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히려 이렇게 투명하게 이력을 공개하기 때문에 더욱더 믿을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신 이 훌륭한 조건의 아이오닉 파이브 판매 가격 삼천구십만 원입니다. 아주 합리적인 금액으로 가져가 보세요. 전기차 타게 되면 내연기관으로 절대 못 돌아오십니다. 오늘 보신 이 차량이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거래의 새로운 기준 영차 이동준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